올 때 이렇게 악셀을 떼봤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아, 올 때 요 지하차도, 예.
아까는 확 줄었는데 지금 줄어드는 속도가,
지금 뛴 거죠?
예.
예, 지금 저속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. 계속 밀고 가죠. 여기서 우회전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화물차를 운전하셔서 뭐 트립 게이지 같은 거 잘 안 보시죠? 총으로 봐야 정확하잖아요.
그렇죠. 장비차는 연비가 한 많이 나와야 3. 몇 킬로, 4. 몇 킬로 찍혀 있어요.
네, 직진입니다. 가운데 차선으로 가시고. 근데 스카이차는 장착하는 이유가 거의 DPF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? DPF 때문에.
작업할 때 이제 공회전이 많아서요.
그렇죠.
열 때문에도 그러고 열 관리 때문에 필요성을 많이 느껴서.
맞아요. 네, 맞아요. 키로수는 많이 안 돼도 그게 이제 시동 걸려있는 시간이 장시간이다 보니까.
네네.
RPM은 그게 지금 스카이 장비차가 한 1500 이하 쓰나요?
아, 작업할 때요?
네, 작업할 때.
작업할 때는 거의 1000에서 왔다 갔다.
야, 그럼 DPF가 나중